안녕하세요. 김지은입니다. 어, 지금부터 디자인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디자인을 잡으실 때 기본적인 게 중심선, 시작점, 그 다음에 산의 위치, 꼬리의 방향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게 되죠. 그런데 가장 꼬리의 방향이 달랐을 때 아니면 꼬리의 선이 좀 짧게 그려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한 경우를 예방하는 디자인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. 우선 시작할 때는 중심선은 똑같습니다. 중심선을 잡고요. 그리고 시작점을 시작하고 그리고 산의 위치를 잡죠. 그럼 우리가 실제로 사람한테 그릴 때 어떻게 그리나요? 이렇게 시작 잡고 쭉 선을 잡죠. 그런데 우리가 얼굴의 대각선을 잡아서 코끝, 눈끝, 그리고 눈썹의 꼬리의 지점을 잡는데요. 여기에서 지점을 잡았을 때 이 선의 위치를 표시를 하고 아래에 기준점을 맞춰서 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꼬리의 지점을 잡죠. 하지만 어, 대부분이 눈썹을 그리고 나면 꼬리의 지점이 되게 짧아졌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요. 시작하는 지점에서 꼭 방향을 타고 꼬리 지점을 이렇게 갔을 때 여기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아래의 선을 밖으로 조금만 빼주세요. 이렇게 그릴 때 실제 사람한테 하는 경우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빼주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산의 위치에서 연결을 했을 때 이 지점을 그린다면 꼬리의 선이 어, 짧아지거나 아니면 꼬리의 방향이 처지거나 올라가지 않습니다. 근데 대부분이 눈썹의 꼬리의 방향을 잡을 때 어, 코끝, 눈끝, 사선의 기준을 잡아 체크를 하고 연결을 해서 그릴 때 이렇게 선이 인사이드, 안쪽으로 몰리게 되죠. 그래서 꼬리가 조금 짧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오늘부터 눈썹을 그리실 때는요, 아래 기준을 쭉 빼시고 밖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, 일 센티미터 정도 밖으로 더 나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 선의 위치에서 꼬리를 산의 방향을 잡으시면 정확하게 산의 꼬리의 방향이 올라가지도 않고요, 내려가지도 않고 꼬리의 선도 훨씬 더 예쁘게 디자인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가르쳐 드리는 동영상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어, 알고 있지만 쉽게 지나치는 동영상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 눈썹을 그리실 때 이 꼬리의 방향 때문에 눈썹의 미세한 차이를 잊어버리실 텐데요. 이 꼬리의 방향과 어, 꼬리가 짧게 그려지는 듯한 것을 느끼시는 원장님께서는 한번 활용하셔서 기억하셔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김진이었습니다.